일단 두 분 다 공통적으로 곡선 커팅이 되게 취약해요. 지금 이쪽 곡선을 커팅하는데 굉장히 힘들고 칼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힘이 많이 들어갔을 때 옆으로 삑사리가 확 나는 거예요. 한 번에 자르라는 말이 한 번에 잘라야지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수습했어. 그 다음 여기서 또 왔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자른 부분을 정확하게 못 자를 수도 있고 지나갈 수도 있어요. 커팅한 부분에 다시 칼이 들어가면 반커팅에 실패할 수 있어요. 차에 도장에 손상을 입힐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번만 지나가야 되고, 만약에 반커팅을 실수를 했어요. 안 뜯어졌어. 그러면 다른 데를 잘라야 돼요. 같은 데다 칼 집어넣고 자르면 안 되고. 얼마나 잘 넣어 주셨는지 한번 볼 거고요. 사실 에이버리 필름이어서 딱히 단정 짓기는 힘든데 여기는 실패하셨어요. 여기는 성공하셨어요. 이 정도면 뜨지 않아. 이 정도만 벌어져도. 좌우가 위치가 바뀌니까 손이 달라지니까 한쪽은 잘 들어가는데 한쪽은 유난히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음. 그러면 그 부분을 좀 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어, 오버랩을 조금 더 두껍게 치셔도 돼요. 네. 여기서 지금 가깝게 치셨는데 네. 약간, 약간 더 나오셔도 돼요. 이쪽처럼 이쪽을 넣-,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. 지금 벌어진 게 완전 틀리잖아요. 뒷판 덧방 치면서 여기 여기 칼빵 난 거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안쪽 넣어주는 부분은 둘 다 거의 성공이고요. 근데 여기만 약간 좀 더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. 두 분 다 이쪽 편이 약간 이쪽 편보다 덜 나와요. 사람이다 보니 오른손잡이다 보니 또 방향이 바뀌면 넣어주는 손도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고요. 여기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좀 더 줄일 수 있으면 한 요 정도였으면 좋겠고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이쪽에 반커팅이 실수, 실패하셨어요. 벌어지죠. 쫙 이렇게 하얗게. 이게 반커팅 실수하신 건데 지금 한번 제가 뜯어 볼 텐데, 일단은 어떤 전제하에 뭘 넣어주든 뭐를 하든 반커팅은 일단 무조건 돼야 되거든요. 손님 차에 칼자국을 내셨어요. 이쪽 안쪽에 여기 세로로 난 게 다 칼자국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반커팅은 돼야 돼요. 굴곡 자르는 연습이 안 되시면 굴곡진 부위에 필름을 붙여놓고 여기에 이렇게 띠로 이렇게 붙여놓으시고 한번 자르는 연습을 계속 해보세요. 힘 빼고. 차에 굴곡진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칼 컨디션 좋게 딱 부러뜨리고 잡은 다음에 이게 시작할 때 끝낼 수 있는 위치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.
네.
어 근데 하다가 이게 자세가 안 나와. 그래서 칼 또 빼고 다시 이렇게 가고 이러면 안 되고, 이쪽으로 이렇게 자르든 이쪽에서 이렇게 자르든 한 번에 잘라야 되고요. 한 번에 자를 때 힘을 진짜 많이 빼셔야 되고, 그리고 또 가능하면 칼등 위에 손, 손가락 얹지 마세요. 손가락을 많이 얹으시거든요. 그러면 힘 조절이 안 돼요. 칼 무게나 지금 뒤에 잡은 손 있죠. 요 손으로 강약 조절을 살살살살 해주는 거지, 이렇게 얹으면 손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, 또 반커팅 할 때는 항상 칼을 부러뜨리고 반커팅을 시작하세요. 버릇처럼. 그리고 또 칼날이 짧아지면 반커팅을 하지 마세요. 교체하고 요렇게 놓고 반커팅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최대한 길게 빼고 하는 게 좋거든요. 반커팅은 최대한 길게 빼고. 왜냐하면 칼이 칼 두께 때문에 시야 확보가 안 돼요. 내 진행 방향을 가려요, 칼이. 그래서 칼 끝을 놓고 자를 때 칼 끝을 보는 게 아니라 칼 뒤를 보는 거예요. 잘라야 될 부분을 보는 거지, 지금 자르고 있는 칼 끝을 보는 게 아니라, 사실은 본능적으로 칼 끝을 보게 돼 있는데 칼 끝보다는 칼 뒤를 봐야 됩니다. 진행 방향을. 우리가 큰 부분을 자를 때도 앉아서 엉덩이를 붙이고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여기, 여기에서 여기 센터를 딱 몸을 잡고 한 번에 자를 수 있는 위치를 가거든요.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자를 수 있는 위치에 몸을 가져요. 이거를 칼을 떼면 안 되니까. 여기서 시작하면 처음에 시작은 여기가 가까우니까 여기서 하죠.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안 되니까 자세 바꾸고 막 그러거든요.
네, 맞.
어지간한 길이는 딱 센터에서 한 번에 자를 수 있는 위치에 자리를 잡아요. 몸을. 중간에 칼을 뗀다는 건 좋지 않아요. 한 번 박은 칼은 끝을 봐야 돼요. 왜냐하면 자른 자리를 또 잘라야 되는 불상사가 생기니까, 그러면 정말 칼빵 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.